끝내주지 메주. 푸른 곰팡이. 이게 고래 계란 동동 500원짜리만 이게. 이게 보약이야 이거. 메주가 동동 뜨잖아. 고추를 간장이 새카맣게 우러나니 넣는 거 있죠. 이렇게 이거 치악산 참숯. 어우, 너무 좋아. 다시마도 좀 넣었죠. 벌써 까맣게 우러났어. 올해같이 고추 비싼 해에 고추장이 떨어졌어요.
<laughs> 고추장도 안 담아 사람들.
이게 금가루에 금가루. 엄청 비싼 고춧가루. 고추장 메주 빻는 겁니다. 고추장 담으려고 가루로 된 엿기름을 사왔는데 이렇게 걸쭉한 건더기가 나오네요. 그냥 풀어서 되는 게 아니었어. 엿기름 물이에요. 이거지. 끓여야 돼. 삭혀서 끓여야 돼요. 그래서 찹쌀하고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감주를 만들고 있어요. 감주를. 왜 찰밥도 있고 엿기름도 있고 그러니까 맛있는 감주가 만들어지고 있어요. 지금 따끈따끈 발효가 되고 있어요. 찰밥에는 조청을 한 봉지 잘라 넣습니다. 쌀조청. 차근차근 삭아가고 있어요. 우유, 환상입니다. 환상. 이거 봐. 발효되는 모습. 식혜가 되는 모습입니다. 끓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발효되고 있는 모습이에요.
이 옷을 솥으로 옮겨서 팍팍 끓이고 있는 식혜입니다. 식혜. 아이고, 잘 끓고 있어요. 고추장 담을 엿기름물이에요. 팔팔 끓였어요. 원래 찰떡으로 하는데 오늘은 찰밥으로 합니다. 찰떡이나 찰밥이나 뭐. 팍 끓인 보리 엿기름물입니다. 이건 이제 찹쌀 밥에다 갖다 넣고 이제 갈아야지 곱게. 어머.
왜냐면 솥이 안에가 둥그렇잖아.
응. 항아리 씻는 시간입니다. 항아리를 뜨거운 물로 헹구는 거야?
응.
우리 여동생, 여동생, 여동생.
사람들이 깜짝 놀래. 그러니까. 그 다리 하체 건강 그 대상포진만 아닌 그 의사 말따는.
사람들이 저기 뭐 들었냐? 아, 돈인지 뭐가 들었은 거야?
그럼 다 돈 들어. 그건 진짜인 줄 알고 또 훔쳐올라. 농담을 하다.
아, 가져가, 내가. 아, 밀고 가. 아, 그거 들고 가. 내가 막 그래.
그 안에 너는 돈이나 있으면.
이것도 다 넣어. 남은 뭐해?
이것도 다 넣으라고?
응.
어우, 많을 텐데. 이거 죽이 찍어. <laughs> 조선간장 넣어도 된다 그래도.
응.
면 넣고 조청 넣으니까 됐어. 물 없으면 조청 넣고 조선간장 넣고. 설명을 해야지 이거 저기 뭐야. 응.
메주가루하고 이제 엿기름가루하고 그다음에 뭐 들어간 거야? 그거지.
응, 찹쌀풀에다 조청.
응. 찹쌀 조청, 황골 조청.
응. 응.
이거 언니가 안 난다고.
이상한 냄새나.
그 영상에 찍혀 안 맞지. 자. 아니야.
일단 소금 넣어봐. 여기 간 맞출 때 조선간장 한 박스 넣어야 돼.
알았어.
응. 덜 검은 걸로 넣어. 핵간장으로 넣을게 그냥? 됐어, 그만 일단 넣고 조선간장.
아유, 고추장 많이 들어가야지. 이거 뭐, 뭔 소리야. 다 넣어야 돼.
그 엿 아니야. 지금 우리가 엿, 황골엿 넣은 거 이게 진짜 엿이야.
음, 음,
그리고 보리가루 삶아놓고 걸러놓은 거 그게 진짜 메가지.
음, 음.
쉽게 고추장 담는다고 그 메가 물려 사다가 막 넣는 사람들, 아유,
방앗간에서 그걸 권한대. 그 팔으려고 요거 요거 넣고 요렇게 해라고. 그래서 그 집사님도 그렇게 하셨다 그래.
너무 잘 됐죠? 자, 하나, 둘, 셋. 여기다.
배짜 밀어줘.
아유, 일이 잘 되네.
아이고 색깔 너무 이쁘다.
아이고, 영 고맙고. <laughs> 여기 이거 끌고 나올 수 있겠어? 차를 너무 바싹 붙여서?
이렇게 예.
바로 보면 여기가 고속도로가 나겠다, 그치?
여기다 퍼줘. 그럼 내가 볼게. 막 퍼. 흘리든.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지내지. 예?
기장하여 이제 소금을 좀 덮어줘야죠.
너무 잘 말랐죠? 해가 쨍쨍 지네요. 두 항아리입니다. 소금을 좀 덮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 덩어리는 빼고 웃소금을 좀 얹어줘야 돼요. 그래야 장마 때 곰팡이가 안 나요.
소금을 골고루 덮어줬어요. 봄을 나고 여름을 나고 가을을 나면 내년 봄에 맛있는 고추장이 되죠.